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운로드 링크의 경우 설명창에 있고요. 적용 방법, 다운로드하는 방법 등은 여기 설명창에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미사일, 핵, 티엔티 모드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네, 일단은 제가 이렇게만 꺼내뒀는데 어, 이렇게 미사일 형태로도 있고 돋보기 맨 아래에 이렇게 티엔티 형식으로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래요. 자, 일단 제가 꺼낸 건 이 아이템하고 이 미사일 같은 경우 스폰 아래 있는데 스폰 아래 가셔서 여기서 꺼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미사일을 한번 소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하나하나씩 볼 건데 고스트 티엔티부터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이렇게 타겟을 지정을 해줘요. 그 다음에 여기 돋보기 맨 아래에 빨간색 점이 있는데 런처를 클릭해주면 된다고 해요. 그렇게 날아가죠. 네, 봐보도록 하죠. 아마 떨어질 거예요. 어디까지 갔니? 다른 데 간 거 아니야? 오, 어, 뭐지? 이렇게 터지나 봐요. 어, 모르겠네. 첫 번째 거, 네, 고스트였고요. 투명 미사일이었나 봐요. 얘 같은 경우 sand, firework, work라고 적혀있는데 봐보도록 하죠. 이게 이렇게 터진구나. <laughs> 쟤는 올라가기만 하고. 어, 떨어졌다. 어, 모래가 채워졌고요. 플랫 미사일 모래 위에다 하자. 마지막에 떨어진 것 같긴 하던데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이렇게, 네, 터지는 척을 한 건가? 네. 그쵸. 물이 나오네요. 어, 번개가 내려치고요. 그 다음 동물. 동물들이 잔뜩 소환될 것 같은? 어, 정답. 네, 서로 싸우고 난리 났네요. 멈춰! 내가 멈춰줄게. 어, 어라라? 어, 멈춰! 네, 멈춤 당했습니다. 어, 어, 그냥 여기다 하죠. 어, 이거 하면 왠지 렉 걸릴 것 같은데? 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올라가. 렉 걸렸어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네, 렉 걸렸어요. 오호호. 오, 폭발력에 지금 하늘로 <laughs> 날아가고 있어. 오, 세상에. 폭발력에 하늘로 날아가고 있습니다. 여긴 어디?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있거든요? 자, 어디까지 올라온 거니? 약간 킬 골뱅이 이 해서 entity 좀 없애주면, 네, 여기 지대가 아예 싹 사라졌습니다. 네, 어, 완전 핵이죠. 폭발력을 갖고 있고 티엔티 오백 개가 터질 것 같아요. 이거는 얘 딱 봐도 티엔티 오백 개가 터질 것 같으니까, 네, 대충 보죠. 네, 터지고 있습니다. 렉 걸렸고요. 밀려나오고 있고요. 네, 미, 알 수 없는, 네, 경계가 저를 밀고 있고요. 하지만 밀칠 수 없고요. 땅속에 안 들어가지네. 저기까지 터지고 있네. 어, 이렇게, 네, 어허허, 오백 개의 위력입니다, 여러분. 오백 개의 위력, 위력이고요. 딱 봐도 용암이 흐를 것 같죠? 용암 티엔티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딱 봐도 용암이 나오고요. 네, 완전 테러하기 딱 좋은 모드네요. 어, 용암을 해버렸네 또.
자, 그 다음 Nether. 어, 주변이 Nether로 바뀌었습니다. Nether로 바뀌었어요, 주변이. 그 다음은, 어, 다섯 개라고 해요. 조그맣게 터지겠죠, 얘는. 렉 안 걸리겠다, 얘는. 이렇게 하면 땅. 어, 그래도 어느 정도 위력이 있네요. 파이어는 주변에, 주변에 불을 붙이겠죠. 네, 주변에 불을 붙이고, 스노우는 주변에 눈이 쌓이겠죠. 다 예상이 다 갑니다. 어, 주변에 눈이 쌓였고요. 그리고 티엔티 백 개는 잔뜩 터지겠죠. 자, 렉 걸릴 거예요, 아마. 자, 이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. 킬 골뱅이 이 한번 해주고요. 자, 이렇게, 어, 얘도 아까보단 덜한데 확실히 위력이 세죠. 이십 개. 얘도 마찬가지로 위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. 엔더 세상에 갈, 될 것 같아요. 이거 터트리면. <laughs> 아니네. 그냥 완전 어, 없애버리네. 아, 아니구나. 어, 하늘로 지형을 <laughs> 올려버렸습니다. 네, 올려버렸어요, 아예. 프리즈는 딱 봐도 얼음이 생겨날 것 같아요. 정답이죠. 네, 얼음이 생겨났고요. Multiply? 이건 모르겠네요. 아, 빵. 이렇게 터지네요. 얘 받고, 얘 받고, 얘 받고, 얘 받고. 마지막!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왠지 다 섞여 있을 것 같아. 용암까지 뚫을 뻔한 건가? 다시 한번 해보자. 어, 세상에. 어, 세상에. 오, 저 안 날고 있거든요? 날고 있지 않아요? 아, 물 때문에 안 뚫리나서 <laughs> 계속 뚫려고 한 거구나. 자, 그러면 여기다 보자. 아, 두 개, 두 개네? 아, 밑에 뭔가 있으면 안 되네요. 네, 밑에 뭔가 있으면 안 돼. 무한 폭발로, 아, 로고가 무, 무제한이네. 한번 냅둬보죠. 네, 흙, bedrock까지, 네, 뚫어버렸고요. 이런 모드였습니다. 어, 근데 이쁘다. 그쵸? 끝!